오늘 규탄 성명을 발표하게 된 것은 2월 22일 어제 일본이 죽도의 날 기념행사를 강행했기 때문입니다. 이에 경상북도의회는 일본 정부가 매년 되풀이하고 있는 파렴치한 독도 침탈 만행을 강력히 규탄하고자 합니다.
일본 시마네현은 우리의 고유 영토인 독도를 불법으로 편입하고 죽도의 날 조례 제정 후 매년 2월 22일이면은 기념행사를 강행하는 파렴치한 망동을 되풀이하고 있다. 이에 경상북도의회는 300만 도민과 함께 일본의 허황된 주장이 종식되고 일본 스스로 침탈행위를 포기하는 그날까지 단호히 대처할 것을 결의하며 다음과 같이 일본의 만행을 강력히 규탄하는 바이다.
하나, 일본 시마네현은 죽도의 날 조례를 폐지하고 독도 편입을 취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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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일본은 대한민국의 주권과 영토를 침해하는 독도 영유권 주장과 망동을 즉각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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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일본은 과거 침략 행위와 반인륜적 만행의 역사에 대해 진심으로 반성하고 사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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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일본은 국제사회 평화와 공동번영, 미래지향적 신뢰 구축을 위해 책임있게 행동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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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15년 2월 23일 경상북도의회 의원 일동.
일본의 독도 영유권 주장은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닙니다. 지금 10년째 갈수록 강도를 높이고 있고, 이는 역사적으로나 지리적으로 볼 때 대한민국 영토임에도 계속적인 이런 행위를 하는 것은 그야말로 우리 대한민국에 도발을 하겠다는, 다시 말해서 전쟁을 하겠다는 이러한 의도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전쟁을 하겠다는 자들에게 우리가 무슨 눈치를 보고 무슨 양보를 하고 우리가 무슨 생각이 필요하겠습니까? 여기에는 그야말로 우리 5천만 모든 국민이 단호하게 그야말로 맞서 싸울 수 있는 그러한 마음 자세만이 그들을 응징할 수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